유퀴즈 온더 블럭 김호중 출연 예고에 등장. 트바로티와 유재석의 케미는 유퀴즈 온더 블럭의 트바로티 김호중이 출연을 알렸다. 이십칠일 방송된 티비엔 유퀴즈 온더 블럭 시즌쓰리에서는 예고 영상을 통해 김호중이 출연을 알리며 이목을 끌었다. 해당 방송분에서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특집으로 꾸며지며 종합병원의 각 분야의 교수들이 출연하며 화제를 모았다. 특히나 간담췌외과, 산부인과, 응급의학과, 흉부외과 등의 실제 저명한 김동준 교수, 남궁혜륜 레지던트, 최석재 교수, 송석원 교수가 출연하며 병원에 대한 이야기를 전했다. 이후 유퀴즈 예고를 통해서는 김호중이 유재석, 조세호와 만나는 모습이 그려졌다. 꿀보이스를 주제로 이어지는 영상에서 김호중은 직접 네순 도르마를 부르며 감탄을 자아내게 만들었다. 마치 유럽을 온 듯한 느낌의 유재석과 조, 조세호는 감탄을 아끼지 않았다. 이에 미스터트 이후 음반 활동뿐만 아니라 예능 활동까지 함께 이어오고 있는 김호중이 유퀴즈에서는 어떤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지 기대를 모은다. 뿐만 아니라 오십칠 회 예고에서는 김호중과 함께 박선영 아나운서, 어린 이 기자, 차태현, 유튜버 스봉만이 출연을 알렸다. 한편 김호중이 출연을 알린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은 유월 삼일 오후 아홉 시 방송될 예정이다. 매주 수요일 방송. 김호중, 다이어트 자신감, V라인 턱선 물오른 광채 미모 공개. 위대한 베테랑을 통해 다이어트에 도전한 트바로티 김호중이 셀카를 게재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게재된 셀카 속 그는 날렵해진 턱선과 광채 나는 피부를 자랑했다. 트바로티 김호중이 살 빠진 듯 날렵한 턱선을 자랑, 눈길을 끌고 있다. 김호중은 오월 이십팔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세상 풍경 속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풍경. 감사합니다. 할머니, 트바로티, 아리스라는 해시태그와 사진을 게재했다. 게재된 사진 속 그는 청재킷과 흰 티셔츠를 매치했다. 단정한 헤어스타일과 입을 살짝 벌린 모습으로 상큼한 매력을 뽐냈다. 특히 전보다 날렵해진 턱선과 광채가 나는 피부의 팬들은 잘생겨졌다, 날로 멋있어지는 트바로티 신수가 훤하다 등 관심을 쏟아냈다. 한편 김호중은 오는 유월 첫 정규 앨범 할머니를 발매할 예정이다. 김호중, 위대한 베테랑 통해 배우 진구 목표 다이어트 각오. 김호중은 오는 유월 일일 방송되는 제이티비씨 신규 예능 프로그램 위대한 베테랑 출연을 앞두고 있다. 위대한 베테랑은 다양한 이유로 체중 감량이 절실한 배가 큰 남자들의 처절한 다이어트 도전기를 담는 프로그램. 김호중은 정형돈, 안정환, 김용만, 현주엽, 정호영 등과 다이어트에 도전할 예정.
그는 다이어트 이유에 대해 미스터트롯 출전 당시 화면에 나오는 모습을 보고 충격받아서 단기간에 살을 뺐다면서도 식습관을 버리지 못하니 바로 돌아왔다고 말했다. 이어 살이 찌니 옷장에 입을 옷이 자꾸 줄어든다. 팬들이 선물해준 옷을 입지 못하는데 살을 빼서 선물 받은 옷을 입고 인증하고 싶다는 바람을 덧붙였다. 김호중의 평소 식습관은 군것질. 또 삼겹살 칠 인분, 라면 네 봉지는 거뜬하다고. 김호중은 워너비 몸매로 배우 진구를 꼽으며 살을 빼면 닮을 것 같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다고 해 기대감을 자아냈다.